안녕하십니까, 산삼이랑 약초랑의 강일규입니다. 아, 지금 꽃송이 산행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이렇다 할 영상을 제가 이제 못 찍었잖아요. 오늘은 산 하나를 넘어갈 생각입니다. 어, 워낙에 이제 잣나무가 많은 곳 혹은 낙엽송이 많은 곳, 그런 곳들은 사람들이 이미 많이들 치고 들어가는 상황이라서 그냥 산을 하나 넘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니까 접근이 조금 쉽지 않은 곳으로 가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아, 저도 이제 꽃송이 초보자로서 어떻게 하면 꽃송이를 많이 볼 수 있을까, 또 아, 채취할 수 있을까, 예, 그거를 좀 생각하면서 지금 움직여 보고 있거든요. 제가 <coughs> 아무리 뭐 경력이 오래됐고 뭐하고를 떠나서 꽃송이를 찾는 요령을 제가 터득을 해야, 예, 여러분들께 또 쉽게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무한 반복으로 어느 정도 꽃송이가 날만한 지형, 예, 그런 지형을 한번 찾아볼까 해가지고 열심히 발품 팔아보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도 열심히 한번 수색을 해볼 거고, 또 어떤 포인트에서 잘 자라는지도 한번 몸소 경험해 보도록 해, 하겠습니다. 일단 움직여 볼 거고요. 뭔가 보이면 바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런 환경 속으로 들어왔어요. 아, 잣나무도 꽤 있고, 아니, 잣나무가 거의 다 주예요. 예, 잣나무가 제가 지금 어깨에다 매달고 가는 거라서 영상이 어떻게 찍히는지는 잘 모르는데, 일단 아, 조금 바닥이 환하면서 잔풀도 있기는 한데요. 없는 곳이 더 많아요. 잔풀이. 예, 바닥이 아주 환한 곳이 더 많아서 일단 아, 이렇게 조금 수령이 좀 된, 예, 그런 잣나무들이 많은 그런 자리로 들어왔어요. 또 솎아내기도 해가지고 그루터기들도 꽤 있네요. 예, 일단은 천천히 한번 둘러보면서 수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데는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데는, 그죠? 이렇게 큰 그루터기에는, 오, 나무 좋다.
아, 근데 오늘도 엄청 더워요. 오늘까지 폭염이라 그랬나? 아, 경사도가 너무 센가? 아닌데. 아, 좋아요. 환경 좋아요. 아, 제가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 담쟁이 같은 넝쿨이 있는 그런 나무들에서 채취를 했던 것 같아요, 꽃송이버섯을. 그러니까 완전 깨끗한 나무에서도 채취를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유력한 게 담쟁이 같은 게, 예, 죽은 나무보다는 담쟁이 같은 게 있는 그런 소나무든 잣나무에 꽃송이버섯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생각이 그래요. 뭐 정확한 건 아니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해발이 육백 정도 나와요. 예, 오백칠십 정도. 조금 높이 올라온 감도 있어요. 근데 지난번에 또 오백사십에서 채취를 했으니까, 그 소나무 꽃송이, 그죠? 그러니까 와, 일단 발품을 엄청 팔아보는 수밖에 없겠죠. 아우, 나무 좋아요. 엄청 좋아. 와, 이 찐득이들 장난이 아니네. 어우, 어? 얼마 날라왔어. 어, 찐득이가 막 장난 아니게 달라붙어요. 자, 일단 아, 요즘에 산행하실 때 모기도 엄청 많고요, 날벌레도 엄청 많고. 봐보세요. 이거 보이세요? 기어가는 거? 찐득이 같은데, 어, 얘 뭐야? 피 빨아먹는 거? 저리 가, 저리 가. 이런 식으로 찐득이가 되게 많이 지금 날라다녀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날벌레도 조심하시고 찐득이도 조심하시고. 일단 담쟁이류가 좀 있는 그런 자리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일단 또 움직이면서 바로 뭔가 보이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환경에 와 있어요. 아, 정말 누가 봐도 뭔가 있을 것 같은, 그죠? 그런 환경이잖아요. 그죠? 아, 저도 꽃송이버섯 초보자다 보니까 그냥 일단 무작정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 발품을 이렇게 보면 제가 이런 환경에 왔어요. 뭐 유튜브 영상으로 보니까 거의 다 이런 환경으로 가더라고요. 바닥이 그냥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듯한 그런 자리에, 그런 환경으로 많이들 수색을 하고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엄청 덥습니다. 지금 푹푹 찌네 아주. 아, 저거 꽃송인가? 아무래도 저게 꽃송인 것 같긴 해요. 지금 제 눈에 꽤 멀리 노랗게 뭔가 하나 보이거든요. 한번 줌으로 당겨 볼게요. 맞는지. 아닌가? 그냥 나뭇잎인가? 딱 저 자리에 딱. 그죠? 뭔가 노란 게 보이는 것 같죠? 일단 쫓아 올라가 볼게요. 일단 한번 쫓아 올라가 볼게요. 하, 맞는 것 같아요. 맞겠지? 맞겠죠? 아닌가? 그냥 낙엽인가? 모르겠네. 일단 여기는 오백오십, 해발이 오백오십이에요. 맞는 것 같은데. 야, 역시 보이는 건 보이는데 초보자라 그런지 많이는 안 보이네요. 예, 환경이 뭔가가 아닌가? 내가 오는 데가. 아니면 좀 더 늦게 발생을 하나? 아닌가? 저거 낙엽인가? 저 밑에서는 꽃송이 같이 보였는데 맞나? 어. 요 나무 뒤거든요? 맞네? 맞네, 맞네. 맞네요. 아, 힘들어. 어. 아, 얘는 뽀송뽀송한데요? 그죠? 얘는 엄청 뽀송뽀송해. 아, 주먹 한 두 개만 해요. 일단 봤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찾았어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나오면 저런 나무에도 막 있어야지. 어? 이 나무는 어떻게 생겨먹은 나무야? 봐보세요. 꽃송이가 달린 나무가, 아, 위에가 양가들백이네. 봐보세요. 저 위로 올라가면 양쪽으로 갈라졌어요, 나무가. 그리고 뿌리가 살짝 튀어나와 있네. 이런 식으로 뿌리가 살짝 튀어나와 있고요. 아, 햇볕이 얼마나 들지?
햇볕은 어우 그래도 푹푹 찌겠는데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저쪽이 뻥 뚫렸어. 예, 햇볕은 굉장히 잘 들 것 같아요. 그런 자리예요. 얘는 뭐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냥 놓고 가고요. 뭐 한 이, 삼 일? 이틀? 이틀 뒤면은 뭐 엄청 자라겠죠. 일단 얘는 내비두고 또다시 찾으러 한번 가볼게요. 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양가달배기. 지금 일단 제가 채취했던 것들을 되짚어서 생각을 해보면, 아, 소나무는 담쟁이가 엄청 붙어 있었고요. 예, 그리고 소나무 뿌리, 그러니까 바로 밑둥에서는 한참 거리가 있는 자리에 형성이 됐어요. 그리고 아, 처음에 채취했던 데도 그렇게 깨끗한 자리는 아니었고, 어, 오늘은 이렇게 바닥이 뻥뻥 뚫린 그런 자리로 들어왔고요. 그죠? 아따매. 어휴, 근데 바람은 엄청 시원한데요? 예, 엄청 습도도 높고 그런데 엄청 시원해요, 바람이. 예, 일단은 아, 이쪽을 더 돌아보고 또 뭔가 있으면 다시 영상을 켤게요. 일단 저도 추측이에요. 뭔가 정확하게 포인트를 잡은 건 아니라서. 예, 오늘은 가달기진 잣나무 그루터기에서 발생한 꽃송이를 봤고요. 예, 좀 이따가 다시 뭔가 보이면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정말 엄청 더워요. 쪄요, 쪄. 아주 덥다 못해 이젠 쪄요, 쪄. 아, 꽃송이가 이렇게 힘든 거네요, 정말. 예? 꽃송이가 정말 힘든 거네, 힘든 거. 몰랐네. 나는 그냥 잡밭만 혹은 침엽수만 많은데 들어가면 무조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정말 힘드네요, 힘들어. 아, 요거 하나 찾으려고 또 한 두 시간을 돌아다닌 거예요. 야, 미치겠네. 엄청 작아요. 예, 엄청 작은데 어찌됐든, 아, 근데 얘는 또 희한하게 또 그냥 쪽 뻗은 나무인데 종잡을 수가 없네. 그냥 잡밭을 무조건 돌아다녀야 되나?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자란다를 좀 알아내기가 쉽지가 않은가? 아, 모르겠네. 얘도 지금 보면 어디 보자. 이게 다 된 건가? 봐보세요.
좀 더 커야 되겠죠? 그죠? 되게 작아. 어, 근데 겉은 또 까뭇까뭇해지는데? 이거 채취해야 되는 건가? 되게 작은데. 자, 어쨌든 얘도 봤어요. 예, 일단 봤어요. 봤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뭐. 그죠? 아우, 아까 벌에 한 방 쏘였거든요, 옆구리를. 나뭇가지를 딱 드러내는데 벌에 그냥 빵 쏘였는데, 아, 어쨌든 되게 힘든 거네요. 이 꽃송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편안하게 쉽게 딸 수 있는 게 아니네. 이게 습도도 그렇고 온도도 그렇고 지금 엄청 찌거든요. 땀이 그냥 비 오듯이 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면 이래요. 수건이 싹 젖었거든요. 정말 계속 땀을, 얘는 또 언제 상처가 생겼지? 아무튼 땀을 엄청나게 흘리고 있어요. 정말 미친 듯이. 예, 정말 엄청나게 흘리고 있는데 그래도 간간히 하나씩 보여주네요. 예, 간간히. 완전 이제 등날 꼭대기까지 올라섰는데 이렇게 하나 또 봤습니다. 또 움직여 볼게요. 또 한 더 시간 돌아다니면 또 하나 보겠죠. 예, 일단 한번 <laughs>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그래, 이쁘긴 이쁘다 그래. 너, 어, 넌 조금 더 커도 될 것 같다. 다음에 또 보자. 아, 정말 열심히 돌아다녔습니다. 정말 열심히 돌아다니고 열심히 찾아보고, 어, 뭐 이렇다 할 성과는 없었어요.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정말 쉽지 않은 게 이 꽃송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뭐 되게 쉽게 찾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왜 그랬냐면 처음에 뭔가 정보를 얻고 뭐 움직인 것도 아니고 누군가한테 포인트를 받고 움직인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예, 침엽수가 많은 곳으로 가면 찾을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일단 무작정 달려들었거든요. <laughs> 근데 어, 어느 정도 감을 잡겠다 싶으면 또 엉뚱한 데서 나오고, 또 어느 정도 감을 잡겠다 싶으면 또 이상한 데서 또 발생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아주 솔직하게 종잡을 수가 없네요. 종잡을 수가 없어. 예, 일단 이것도 어, 늘 하는 것처럼 발품 많이 팔면 보일 것 같아요. 예, 오늘도 꽤 여러 군데를 이렇게 수색하고 수색하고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면서 두 개 봤어요. 두 개. 아직 여기가 조금 어, 발생하기 좀 이른 시기일 수도 있고, 예, 제가 좀 높은 데 올라와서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지금 현재 오백 고지거든요. 육백 고지구나.
어디 보자. 육백. 예, 육백 고지 정도 되는데 일단은 조금 더 얕은 곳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한 사백에서 삼백 사이? 그 정도쯤으로 한번 더 가보고, 그때도 못 찾는다 그러면 뭐 제가 진짜 뭐 두 손 두 발 든다 이게 아니라 천천히 진짜 많은 경험을 통해서 한번 배움을 해보는 걸로 해야죠. 예, 오늘은 제가 졌습니다. 이 꽃송이 버섯한테 두 개 보고 포기. 날씨가 너무 더워요. 예, 정말 엄청나게 더워요. 아, 아무튼 산행하실 때 안전 산행하시고요. 정말 엄청 덥습니다. 물 넉넉하게 챙겨서 다니시고, 뭐 소금 챙길 수 있으면 좀 챙겨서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오늘은 이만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산삼이랑 약초랑의 강일규였습니다.